근로자의 날인 어제 안타까운 사고가 났습니다. 경남 거제에 있는 삼성중공업에서 타워크레인이 넘어지면서 근로자 여섯 명이 숨지고 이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근로자들이 잠시 휴식을 취하던 곳에 구조물이 떨어지면서 인명피해가 컸습니다. 성민혁 기자입니다.
타워크레인 구조물이 엿가락처럼 휘었습니다. 바로 아래엔 근로자들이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습니다. 소방대원들은 현장을 수습하느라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어제 낮 세 시쯤 경남 거제 삼성중공업에서 높이 오십 미터짜리 타워크레인이 넘어졌습니다. 크레인이 쓰러진 곳은 근로자들이 잠깐 담배를 피우며 쉴 수 있는 임시 흡연실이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근로자 여섯 명이 숨지고 스무 명이 다쳤습니다. 대부분 협력업체 직원들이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근로자의 날인 어제를 휴무일로 정했습니다. 하지만 작업 기한을 맞추기 위해 근로자 만 오천 명이 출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공업 측은 팔백 톤급 골리앗 크레인이 이동하다 타워 크레인과 부딪혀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삼성중공업에 조업 중단 명령을 내렸습니다. 경찰은 오늘 국립과학수사연구원과 합동감식에 나섭니다. 티비조선 성민혁입니다.